택배가 왔어요.
내가 왔어요.
뜯어봅시다. 엄마 가위 가져올게. 가위는 위험하니까 엄마가 할게.
아기 가이드는 어디 갔어?
아기 가위 하나 사야 되겠다, 그치?
응.
짜자잔, 뭘까요? 에이? 이게 뭔가?
와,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여기다.
와, 동그란다. 내가 들어가 볼게. 와, 아주 딱 좋아.
<laughs> 아주 딱 좋아?
응. 내가 들어가긴 너무 너무 안 불편해.
이거 뜯어줘야지. 제가 뭘 샀냐면
우와!
돌솥밥 해먹을 <laughs> 그릇을 샀어요. 돌솥 냄비. 순아, 이것도. 이건 집게.
와, 볏짚이 나왔네. 어? 이거 뚜껑이잖아.
엄청 무겁네. 닫어! 뚜껑 닫어! 오, 멋있는데. 순아, 멋있다, 그지?
우와, 멋있다. 이제 이것도 시켜야지. 이 줘봐.
제가 돌솥밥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맨날 가서 사 먹을 수가 없으니까 집에서 해 먹으려고 이걸 샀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거를 열어. 이걸 이렇게 뜯어.
안 돼.
같이 뜯자, 엄마랑. 뜯어. 오! 안 열려, 도윤아, 그거.
그리고 책을 샀어요.
이거 누구 책이야?
어? 엄마 책.
응, 내 책도 있었더만.
로미 책도 있었으면 좋겠어?
응. 노란 건 내 거지.
그래.
우와, 꽃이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꽃이다. 어? 아주. 이건 자구고, 이건 엄마 책이고, 그건데 왜, 이건 내 택배가 왔지?
프랑스어 공부해보고 싶어서 저 그거 언니랑 같이 그 가벼운 학습지? 그거 영어랑 프랑스어, 언니는 영어하고 저는 프랑스어하고 1 플러스 1 할 때 샀었거든요?
이렇게 해요.
근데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한번 사봤는데 딱 좋아요.
여기다 대고 말해야지. 여기 이렇게 대고.
이걸 딱 좋아요. 이것도 엄마 책을 딱 좋아요 해봐. 엄마.
딱 좋아요.
엄마 나 나비야해. 이거 벗고.
<laughs> 그거 보고 어떻게 나비해?
이거 벗고 나비. 다른 걸로 갈아입어야지.
다른 걸로 뭘 갈아입어? 어떻게 갈아입어? 뭘로 입을 건데?
나 뭐 입지?
응.
바지를 벗어야지.
오메 오메.
결혼하고 30kg가 쪘습니다. 아, 정말 내 인생에도 이런 몸무게가, 아, 힘드네요. 요거 오르는데도. 일단 오늘 날씨가 일단 더워요. 일단 걸을 일도 없고, 그러니까 결혼을 기점으로 어쨌든 장사가 잘 돼서 열심히 하고 잘 돼서 개인 시간이 진짜 없어졌어요. 이것도 핑계긴 핑계인데 또 힘드니까 많이 먹고, 저희는 식사 시간대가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식사 시간 지나서 이제 주로 퇴근하고 몰아서 엄청 먹고, 제가 또 술도 좋아하는 편이라서 술도 거의 매일 마시고 하니까 이 항상 그 10단위에서 한 번씩 멈췄는데, 그러니까 제가 보통 70에서 75를 왔다 갔다 했거든요. 80에서 82 요 정도에서 정체 구간이 생겼어요. 근데 그걸 뚫어버리니까 금방 90대고, 90에서는 이제 그냥 그때 운동도 안 하고 있고 이러니까 금방 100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참 100이 남 얘기가 아니다. 옛날에 내가 너무 이제 뭐 살은 그냥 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을 너무 쉽게 가지지 않았었나. 어쨌든 오늘은 와이프가 지금 9시가 아직 안 됐는데 와이프가 좀 먼저 나갔습니다. 어제 스승의 날이 끝났는데 아직도 저도 오늘 이제 밀린 분갈이랑 화분 작업 같은 거 많이 해야 되고 또 뭐 매장 정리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주촌에 배달을 왔습니다. 식물인데 그냥 가져가게 하기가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지금 잠깐 고개마루 쉼터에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기다리니까 빨리 가야 되겠죠? 이발을 하러 이발소에 가고 있습니다. 남자는 이발소. 참고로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이발소에서 머리 잘랐습니다. 여기였는데 문을 닫았네요. 없어졌네요. 그래서 저기 이 돌아가는 이걸 발견해서 저거 발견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머리를 진짜 잘 안 자르는데 이제 제 머리 인생도 끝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 머리 진짜 두꺼웠는데 지금은 너무 가늘어지고 숱도 점점 없어지고 앞 이마도 점점 이제 약해져서 그냥 뭐 수염이나 기르려고요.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나, 뭐가 온 거야 이거?
안경! 안경 빨리 보고 싶어.
뜯어봐!
우와! 안경이다. 아, 이게 뭐야?
도니가 파란색 해달라 그랬지?
와! 내가 좋아하는 거.
엄마가 두 개 샀어. 도윤이 두 개 가지라고.
우와. 는 방금 쳤으면 이거 써야지.
응.
어? 이거 바꿔야지. 엄마 자. 내가 이거 사지.
그것도 써봐.
이거 왜 작아?
감자가?
커?
아니, 딱 맞아. 오, 멋있는데?
하늘 방긋 쳤으면 이거 써야지.
언제 쓴다고?
하늘 방긋 쳤. 응.
햇님이 방긋할 때?
응. 엄마, 우리 밖에 나가고 싶어.
아직 햇님이 방긋 안 했어. 도나 마음에 들어?
응.
너무 좋아?
응.
두 개니까 더 좋지.
응. 응? 이게 몇 작아?
아니야, 이건 동그라미고 이거는 동그라미가 아니고 그 차이야. 거꾸로 했는데. 오늘도 택배가 왔어요. 짠! 이거 다 녹았네. 실비김치 샀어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 제조일자가 오늘이 아니구나. 어제구나.
나.
응?
아빠 잘 보이네?
실비김치랑 짜파게티랑
짜파게티가 뭐야?
마요네즈 참치랑 밥.
엄마.
잘 먹겠습니다.
엄마, 나.
납품을 왔습니다. 야생화. 야생화 납품. 안녕하세요. 네, 가져왔어요. 예.